자, 여러분, 멸치볶음 딱딱해지는 이유는 바로 당 때문인데요. 오늘 설탕, 물엿, 올리고당 세 가지 당으로 멸치볶음 실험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것이 딱딱해지지 않고 멸치볶음과 찰떡궁합이더라고요. 자, 우선 잔멸치 준비해 주시고요. 멸치를 볶기 전에 체에다가 꼭 탈탈 털어 주셔야 됩니다. 자, 이 가루들 보이시죠? 이 가루가 비린내도 가지고 있고 또 멸치볶음을 텁텁하게 만들어 주거든요. 그래서 꼭 잘 털어 주시고요. 그리고 오늘 저는 멸치 덮어주지 않을 거예요. 제가 여러 방법으로 실험을 해봤는데요. 잔멸치는 덮지 않고 이렇게 해주는 게 정말 맛있더라고요. 자, 바로 멸치를 기름에 튀기듯이 한번 볶아줄 거예요. 자, 후라이팬에 기름, 기름 다섯 숟가락 넉넉하게 둘러주시고요. 너무 센 불에 튀기면 금방 타거든요. 그래서 중불로 올려주시고요. 기름이 충분히 예열이 됐으면요, 여기다가 멸치 넣어줍니다. 자, 잔멸치를 이렇게 기름에 볶아주면요, 고소한 맛이 엄청 올라가서 짠맛이 좀 덜 느껴지고요. 또 맛의 균형을 맞춰주기 위해서 좀 단맛을 같이 사용하잖아요. 근데 짠맛이 조금 덜 나니까 단맛을 좀 비교적 덜 넣어도 됩니다. 건강에도 좋겠죠? 그런데 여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자, 이 방법을 사용하실 때는 중멸치나 큰 멸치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왜냐면요, 이게 너무 딱딱해져서 나중에 먹기 힘들 수 있거든요. 꼭 이 방법을 사용하실 때는 잔멸치를 사용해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색깔이 노랗게 나고 이제 비린내가 좀 안 나면 이제 이때 빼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체에다가 멸치 빼내 주시고요. 이렇게 충분히 식혀 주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충분히 식혀줘야지 멸치가 좀 바삭바삭하게 나오거든요. 자, 멸치가 식을 동안 이제 부재료들 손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마늘 세 톨 준비해 주시고요. 요 잔멸치에 잘 묻어나도록 잘게 다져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보통 멸치볶음에 견과류 많이 사용하시죠. 바삭한 멸치와 오독오독한 견과류는 맛으로는 궁합이 정말 좋은데요. 또 영양학적으로는 잘 맞지 않습니다. 호두나 아몬드에 들어있는 피틴산 성분이 멸치의 칼슘 흡수를 방해하거든요. 그래서 견과류 대신에 이것을 넣어주세요. 바로 꽈리고추입니다. 자, 이 꽈리고추는 멸치의 칼슘 흡수를 도와주고요. 또 멸치의 부족한 영양분을 채워줍니다. 물론 맛도 끝내주고요. 자, 꽈리고추는 먹기 좋게 잘잘이 썰어줍니다.
그리고 요 꽈리고추 씨앗이 돌아다니면 너무 지저분해지니까 이렇게 대충 툴툴 털어주세요. 이렇게 털어주시면 여기 씨앗이 많이 돌아다니죠. 한 요 정도만 빼내주셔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재료 준비 끝입니다. 자, 오늘의 실험 물엿, 설탕, 올리고당 중에 어느 게 제일 멸치볶음과 잘 어울렸을까요? 결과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. 자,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온 결과가 중요하기 때문에 제 세 가지 당으로 볶은 다음에 냉장고에서 한 삼십 분 동안 식혀 주었습니다. 자, 첫 번째 설탕입니다. 설탕으로 간을 하니까 좀 끈적임 없이 바삭바삭했습니다. 그런데 단맛이 좀 따로 놀고요. 좀 자극적이더라고요. 요거는 반찬보다는 안주로는 딱 좋은 느낌이었습니다. 자, 총평은요. 자, 두 번째 올리고당입니다. 단맛이 살짝 약했고요. 단맛을 더 추가하려니까 좀 멸치가 너무 질척거릴 것 같아서 더 넣진 않았습니다. 그래도 살짝 점도가 있어서 반찬으로는 설탕보다는 훨씬 나았고요. 자, 총평은요. 자, 세 번째로 물엿입니다. 저 끈적함도 적당히 있어서 좋았고요. 다른 단맛보다 훨씬 더 잘 어울렸습니다. 너무 날리지 않고 적당히 묵직해서 딱 맞는 옷을 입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자, 총평은요? 자, 멸치볶음은 요 물엿이 최고네요. 자, 물엿으로 멸치볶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자, 후라이팬 준비해 주시고요. 여기다 기름 한 숟가락 정도 살짝 둘러줍니다. 그리고 불은 좀 중약불로 올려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예열이 충분히 됐으면요, 이제 꽈리고추랑 마늘 넣어줍니다. 그리고 기름에다가 여기 고추랑 마늘의 향을 충분히 뽑아내줍니다. 자, 이제 일 분 정도 볶아서 향이 충분히 났으면 간을 해줄 텐데요. 보통 간장 사용하시죠? 간장 말고 이것으로 간을 한번 해보세요. 자, 비법 재료 바로 자, 참치액 한 숟가락입니다. 자, 참치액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요. 자, 참치액 사용해 주시면 간장보다 훨씬 감칠맛이 좋아져요. 그리고 잡내를 잡아줄 미림, 미림 두 숟가락 넣어주시고요. 자, 한번 바글바글 끓여줍니다. 자, 이렇게 양념들이 골고루 섞였으면요, 자, 볶아둔 멸치 넣어줍니다. 양념들이 잘 묻도록 잘 섞어줍니다. 자, 여기서 단맛 내기 포인트입니다. 아까 물엿 넣으라고 했는데 물엿은 언제 넣어줄까요? 바로 불을 끄고 이때 넣어주시는 겁니다. 물엿.
물엿 두 숟가락 넣어주시고요. 자, 당류는 고온에서 익히게 되면 딱딱해지거든요. 그래서 타지 않도록 꼭 불을 끄시고 잔열에 넣어주셔야 돼요. 멸치에 잘 묻을 수 있도록 잘 버무려 줍니다. 음, 바삭바삭하게 진짜 맛있어요. 자, 여러분 맛있는 멸치볶음 요것만은 꼭 기억을 해주세요. 자, 첫 번째로 멸치를 덮지 말고 기름에 볶아주세요. 두 번째로 견과류는 사용하지 마시고 꽈리고추를 사용해주세요. 자, 세 번째로 물엿은 불을 끄고 넣어 주셔야 되고요. 자, 마지막 간장 대신에 참치액을 사용해 주세요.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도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